And when the world shall see.
And when the world remembers.
였다가 그 함성 한번 쓰라고 하지 않았나?
Is
마법으로 가야 되나? 마법에. 여기 있다. 함성. 의지 꺾기를 하라고 했는데 의지 꺾기를 예. 아, R을 누르면 되는구나. 그 다음에 즐겨찾기 F, Q 누르고 의지 꺾기.
they had forgotten.
너네들 집으로 돌아가. 오, 쉣! 뭐야 이거? 저장? 애들이 버텨줄 때 뒤에서 조져. 겁나 센데? 피가 안 달아. 야, 니네 같이 싸워줘야지. 좀 많이 아픈데 이거? 어우, 잠깐만. 스태미너는 안 다는데 겁나게 아프다. 야, 방어가 오르는 건 좋아. 피만 채우면 돼. 물약에 회복이 지구력 체력 회복 있다. 나머지는 힐로 채우고 체력 피해 칼에다 붙여. 예. 에보니 검이면 요공 일단 때려. 이거 체력 피해 입었쥬? 일단 치유해야 돼. 간다 안 그러면. Yes. 블레이드랑 에보니 검이 어디 갔지? 혹시 질차세 안 해놨구나. 됐어. 그 다음에 물약을 한번 더 발라. 독약 중에 얘는 뭐 지구력 피해, 매직카 피해 이런 거 필요 없지 않을까?
마법 저항 아니고 지속적인 데미지를 줄 만한 게 필요한데? 체력 피해, 독 저항, 마법 저항, 피해 저항은 없나? 독에 마법, 일단 혹시 모르니까 빨아 하나씩. 하나 더 빨아. 독 저항, 냉기 저항, 체력 피해, 회복, 지구력 회복, 화염. 쟤는 화염이 아닌데? 화염 저항, 한손무기, 하급, 빨고. 여기에 회복이 겁나 많구나. 체력 증가도 있네? 전격, 잠금, 해제, 양손, 변화, 매지카. 아니 독이 발라 일단. 짠! 잠깐만, 지구력이 빵꾸 났는데? 물약, 지구력 회복, 지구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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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력 일단. 다 잡았다. 세이브 한번. 회복, 회복. 대저유! 마무리는 니들한테 맡길게. 오케이, 잘한다. 블레이드, 에보니. 오케이, 컷! 체력 증가 바지가 있네?
Whole village is here.
아, 바지래. 반지.
What sorcery is this?
스토원이 누구야? 아, 저 마을에 있는 사람. 다른 저거 기둥들도 다 박살을 내야 되나? 내가 알기로 한두 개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저거 말고 그 겁나 큰 것도 하나 있지 않나? 그것도 한번 깨러 가야 될 것 같고. 그러면 바쁘다. 안녕 형. 아, 여기 있었구나.
You. The air is different.
주민들은 해방되었소.
So it is. You have proven yourself an ally to the Skal, and so the Skal shall be allies to you.
아, 나의 동맹으로 남겠대. 좋지. 이제 뭘 해야 합니까?
You have released the Windstone and broken the hold on my people. Perhaps you can do the same for the rest of Solstheim.
솔트하임에 있는 바위에도 똑같은 일을 할 수 있을 거다.
I doubt it will fully stop whatever Miraak is doing, but it may slow his
확인. 짐승의 바위, 해의 바위 뭐 여러 개 있네?
I cannot help with that. Miraak, it is a dark thing.
일단 뭐 가서 저것만 부시면 된다는 거잖아.
Ike, seek him out to the south. Be cautious, Dragonborn.
There is something else at work here.
오케이, 가보자. 넬로스는 또 누구니? 넬로스? 저기 어디 있는데? 아재요.
There have been many. Take a look.
뭘 팔고 있습니까? 이거 중급 화염 이런 거는 내가 쓰고 싶은데 나중에. 달이 떠있는 동안 20의 피해를 입힌다. 이것도 나쁘진 않아. 늑대 소환 이런 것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쓰고 싶다. 장비 이거 다 뽑아놔야지. 언제 나한테 도움이 될지 몰라. 재료가 아니라 물약을 봐야 될까? 화살은 안 쓰니까 버리고요. 마법 부여 중급, 저항, 냉기 저항, 매직가 증가, 회복, 변화도 안 쓰고, 소환, 양손 안 쓰고, 정격저항, 재련, 지구력, 여긴 다 놔두고 체력 피해. 여기서부터 내가 만든 거네? 그럼 요 정도면 됐다.
Good day.
기둥이 지금 눈에 보이는 게 하나가 있네? 저거? 어디 한번 가볼까요? 밑에 저 해적들 복수하러도 가야 되는데 일단 먼저 깹시다. <clears throat> 이렇게 돌아댕기다 보면 몬스터들이 좀 나오겠지? 걔네를 자꾸 레벨업을 하는 거야. 아주 좋아. 아, 언 게 아니네? 도착. 놀래라. 깜짝이야. 말하는 법을 누구한테 배웠지? U 8 러 미.
얘네는 뭐 코볼트가. 야오, 누구세요? 이거 사람 머리면 니들 죽인다? 사람 머리가 아니네? 오케이, 확인. 너냐?
You strong help tribe
부족을 도우라고 갑자기? 이곳에 오기 전엔 어디서 살았지?
Tribe live all places.
거대한 물이 있는 세계, 모든 곳.
Great water.
당신은 누구야?
You strong. Help tribe kin.
어디에서 말하는 법을 배웠나?
Smart. Most likely dumb. But chief smart.
추장이 똑똑해서 다 가르쳤다?
We strong. You stronger.
지들이 강한데 내가 더 강하대. 오케이.
Bilkamak run. Prize beast.
빌그먹이 도망간다.
Fool tribe kid. Chase away. Bilkamak fear. You bring he. Follow you. Yes.
아, 데리고 오라고?
Bilkamak prize beast. Bilkamak love meat.
고기를 좀 따라온다네?
He follow you go.
뭐 어쩐다고?
Wafatu.
그냥 간다? 고생해. 이거 뭐 니네 뭐 없니? 상자 같은 거 없어? 없네. 얘네가 말을 아이 깜짝이야. 말을 배웠다는 건 뭐 인간의 기술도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이거 데리고 오자. 와, 이 큰 거 뭐야? 저 화산인가? 뭐야 이거? 화산인가 보네? 저기 어디 있나봐. 어우, 쉣. 나 아니지? 나 아니야. 어, 여기도 하나 있네? 그러면 온 김에 동상을 하나 깰까? 저거 같은데? 가운데 세계수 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일단 세이브.
<clears throat> 여기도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걔네들을 고기방패로 삼아서 내가 패니까. 어! 뭐요? 너 뭔데 나 선빵을 때리냐? 죽고 싶니? 오케이, 일로와. 죽여줄게. 응, 안 맞아. 맞았고요. 화산재 스폰. 쌍칼이야 이 자식아. 어. 살짝 위험할지도? 짠! 컷! 아우, 싸우기 전에 피 다 달았잖아. 자동 회복이 되나? 여기가 해바위네.
We might remember.
피 찬다. 좀만 기다렸다 가자.
By night we reclaim
마법 쓰기가 아깝다. 조금만 기다렸다가 기다리는 김에 파밍 좀 하고. 저기 산 쪽에 있나 본데? 나무가 아닌 것 같은데?
what by day was stolen,
오케이, 가봅시다.
far from ourselves.
우스 로따. 얘도 몬스터 나오나? 아, 떴다. 럭크. 한손무기 기술이 증가. 잠깐만, 잠깐만, 되져요? 잠깐만. 물약? 잠깐만. 치유? 됐어. 블레이드 에보니. 피하, 아, 맞았네? 안돼, 오히려 좋아. 경가 데미지고 올라가네. 이거 발로 찍을 때 저것만 피하면 되겠는데? 저게 겁나 아프네. 어? 야! 오케이. 됐어. 회복 마법도 올라가고 한번 붙었다 떨어져. 아야, 지금이다.
아, 이거 아픈데. 세이브 한번. 바로 점프. 야, 니네 안 도울 거야? 나 아파. 나도 무적이 아니야, 이 새끼들아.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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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죽었어. 얘네들 고기방패로 한번 떨어지고. 찻! 쑥쑥쑥쑥. 내 것이다. 카. 오케이, 고생했다. 이제 집으로.
Where am I?
어, 죽었네?
I need
게이드?
to get back to make Master Neloth's tea.
요걸 잡을 때마다 뭐 바뀌나? 어? 그렇지 그렇지. 왠지 먹어질 것 같더라니. 겁나 많아. 다 챙겨. 여기다 포션을 만들 때 필요한 애들이다. 맛있어. 이것도 먹을 수 있나? 그렇지 그렇지. 어이, 좋아. 어, 벌레 소리가 아닌가? 벌레 날개짓 소리가 들렸는데? 프리링 하는 소리가? 어, 다 왔다 다 왔다.
Why are you out here? Aren't you supposed to be in the tower assisting Master Neloth?
왜? 아니요, 나 싸우러 온 거 아니요.
If you must then try and
여기다 여기다.
Let me know if you see anything you like.
아까 머식이라고 했는데? 여기 아닌데? 위치가 이거 아닌가? 아, 뒤쪽이구나. 아, 미안.
So I need the Ashy Sword. Master Neloth
여기가 아니라 이쪽 어디다. 아, 여기다 여기다. 어? 아, 너냐?
Where is you again? Didn't I see you in Raven Rock?
어디서 검은 책을 찾을 수 있는지 당신이 안다고 들었는데.
You refer to the tomes of esoteric knowledge that old Hermaeus Mora has scattered about the world?
아, 나 퀘스트를 안 찍어놔가지고 메인 quest를 깨러 왔구나.
Is this somehow connected to your search for Mir?
<clears throat> 한 권은 찾았다.
Found one? Yes. And you read it too, didn't you? Don't try to deny it. You've got the look. I can see it now. Dangerous knowledge is still knowledge and therefore useful. Usually turns out to be the most useful in my experience. Now that is a dangerous path indeed. Hermaeus Mora gives nothing away for free. You may end up like Miraak, of course. Too power-mad Dragonborn. It could be very interesting.
어디 가면 더 찾을 수 있지?
Oh, yes. They're not hard to locate once you know how to look for. I have one here that I've been using to locate more. Yes, I haven't been idle <clears throat> while this fascinating madness engulfed. But my book isn't what you're looking for.
내 노래를 꺼야 되나?
I'm quite... But I do know where to find a black book that can help you. Yes, I do. I haven't been able to get it, though. But maybe together we can unlock the secrets the Dwemer left behind.
드웨머가 누구지? 그 책이 어디 있는지만 알려주면 내가 가지고 오겠소.
I'm afraid it isn't that simple. If it was, I would have... It seems the ancient Dwemer discovered this book and took it to study. I found their reading room, but perhaps to Nchardak then.
느차닥으로 여행을 떠나라?
Follow me.
먼저 가 있어. 난 여기 가봐 먼저. 혹시 마법 부여대 있니? 있을 것 같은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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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드디어 나 해체할 수 있어. 마법 추출 배우기. 예. 배우고 반지 체력 증가? 체력 증가는 잠깐 놔둘까? 이건 버려. 양손무기의 공격력이 15% 증가. 근데 양손무기를 안 쓰니까 일단 깨버리고. 얘는 왜 안 되는 거지? 이미 배운 건가? 배워서 안 되는 거 같은데? 체력 증가 일단 놔둬. 지금 낄 수 있나? 지구력 20 증가.
저항보다는 그냥 깨는 게 낫나? 지구력을 뺐을 때 지금 140? 오케이, 이제 이 다음 레벨업 하면은 지구력 위주로 올리죠. 반지는 손가락이 10개인데 왜 하나밖에 못 끼는 거야? 다른 손가락에 착용 그런 게 안 되네? 일단 이렇게 하고. 요놈 나갔나? 나갔지? 요건 다 내 거야. 지도가 있네? 고무, 소울트랩, 성자의 삶, 도끼꾼. 이런 걸 하나씩 읽다 보면 기술이 오릅니다. 바람의 언어. 그래서 다 봐놔야지. 소울잼 죄다 그냥 갖고 가. 뭔 퀘스트가 하나 생겼는데? <clears throat> 와, 여기는 뭐야? 아니 저 뭐야, 저 동그란 거? 어떻게 들어가지? 열쇠가 필요해? 훔칠 걸 그랬나? 이 자식 여기 있을 때 훔칠 걸. 운 좋은 녀석. 아, 못 참아. 여기 가자. 잠깐만! 아! <laughs> 난 당연히 이렇게 갈 줄 알았네? 쑥 떨어져. 자, 미안해. 쉣. 이거는 멍청했네? 가만있어. 분명히 정면으로 걸어갔는데 왜 오른쪽으로 밀렸지 방금? 세이브.
It's as if Tel Mithryn has Cursed, spoiled food.
아, 열쇠가 안 보여.
Ash spawn attacks.
나랑 이야기하고 있어서 그러니?
My son's constantly getting sick. You again.
난 대화 다 skip.
Didn't I see you in Raven Rock?
야야.
You? Is this somehow connected to your found dangerous knowledge? Is now that you may end up like me. Oh yes. Then yes, I. But I do know where to find a black book that can help you.
말이 너무 많아 이 자식 이거.
Yes, I do. Forbidden. It seems the I found. But perhaps to Nchardak then.
야, 일어나서 갈 때 훔쳐야지. 안 나와. 야, 열쇠를 요놈이 안 들고 있나봐.
Keith, I'll teach you.
다행이다. 안 나가는데 훔쳤어. 일단 나갈 때까지 기다려. 그래서 요놈은 열쇠를 어디다 놨을까? 상자 같은 데 있을라나? 세이브. 이제 훔치고 있는데 갑자기 머리 위에 현상금 뜨면 큰일 난다. 난 들킨 거야. <clears throat> 아까 그 퀘스트 뜬 게 어디였지? 이 책이었나? 퀘스트가 떴던 책이 이거였나? 아, 이거다 이거다. 지도가 갱신되었다. 이제 soul gem만 챙겨서 나가면 되고요. 뿔이랑 오케이, 출발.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We don't get many visitors.
아니 잠깐만, 나 저거 안 했다.
Is there something you need?
무기를 안 갈았네요? 아, 씨. 한 번만 더 올라오면 안 돼? 열쇠 좀 가져가고 싶은데? 설마 진짜 올라오겠어? 됐다.
요거 하나랑 이거 엔터로 안 눌러지네? 일일이 클릭을 해야 되네? 그 다음에 체력 증가랑 환영 마법 버려. 이게 양손이었나? 버리고 저 뚜껑도 버리고 싶은데 안 버려진다. 제가 나중에 소울잼을 만들 수 있나요? 나중에 내가 소울잼을 만들 수 있다 치면 내 검에 발라도 되겠는데? 마검사 되겠다. 아, 이걸 못 따는 게 한이다. 아, 저걸 열었어야 됐는데. 세이브. 안 보이닝.
Two fingers pronated. What's pronated?
Nice.
Oh, rotated. That might work.
오케이, 가자. 과연 뭐가 있을까? 어? <laughs> 어? 어? No! 도망쳐! 안에 있었네? 설마 따라 나오진 않겠지? <clears throat> 아, 저 퀘스트 뭐냐? 그 여행기 J 한번 누르고 퀘스트에서 뭐시기 데리고 와라는, 아, 여기 있다. 빌그먹이 어디 있지? 저쪽? 이게 아닌데? 아, 여기 위에 있다. 삭제. 여기까지 빠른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걸 찍고 갈까? 저기를 그러면 빠른 이동을 찍어두고. 뭐야 저건 또. 어이씨! 어이씨! 뭔데 저 부유 생물은.